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생존주식 홍의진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오늘 또 뭔가 공부를 해봐야죠. 그죠? 오늘 우리가 또 배워볼 내용은요, 테마 형성 시 꼭 체크할 포인트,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테마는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상 테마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 어떤 고정관념이 있을 수 있어요. 아, 안 좋은 주식을 뭐 거래한다든가, 그죠? 뭐 잡주 이런 것들이 좀 매매하는 거를 또 테마주 매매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물론 그런 부분들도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시장은 하나의 어떤 테마로 움직여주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테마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테마를 우리가 이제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좀 확인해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총 9개 정도로 조금 나눠 놨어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마 형성 시 체크 포인트, 주식 테마 형성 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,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자, 9가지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장은 신선한 재료를 좀 좋아한다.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좀 그렇잖아요. 감기약도 같은 걸 자주 먹으면 내성이 생기죠. 그러니까 지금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바이러스도 내성이 생겨. 시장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름만 되면은 여름 관련주, 뭐 에어컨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움직이곤 했어요. 아니면 예전에는 뭐 조류독감이 나오면은 조류독감 관련주가 움직이곤 했었는데, 이게 몇 년, 몇 년, 몇 년, 몇 년 지나고 보면 똑같은 내용이니까 관련주들이 움직이질 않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결국 뭐냐면 같은 내용으로 몇 번, 몇 번, 몇 번, 몇 번 하다 보면은 그걸로는 움직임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다 해먹을 건 해먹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시장은 신선한 재료를 상당히 좀 좋아해요. 그러니까 요즘에 뭐 새로운 것들, 어찌 보면 얼마 전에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처음 나왔을 땐 그랬죠. 야, 그걸로 뭐 피자도 못 사 먹는 거 코인 뭐하러 하냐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, 물론 이제 저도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. 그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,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새로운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거고, 새로운 것들이 또 초대박이 의외로 또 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을 보면은 신선한 거를 시장에서 좀 좋아하는데, 우리가 이게 익숙치가 않다 보니까 그거를 뭐 배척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중요한 건 시장은 신선한 재료를 좋아하니까 이게 그동안에 있었던 건지 아니었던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확실한 것보다는 구체화되지 않은 거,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야 이런 게 있대, 이런 얘기가 있대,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대 라고 어떤 소문이 막 나. 그러면서 뭔가를 심어줘요. 기대감을 심어준다라는 거죠. 근데 그게 나중에 확정이 되고 나면은 재료 소진으로 여러분 밀리는 경우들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확실한 것보다는 구체화되지 않은 거, 이런 쪽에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다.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보다는 그러니까 개별주, 그러니까 이런 거, 뭐 기업 하나가 뭐 어떤 걸 굉장히 좀 잘하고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사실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왜? 새 회사 내부 사정을 너무 디테일하게 볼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개별 종목보다는 업종 형성이 가능한 게 좋다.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뭐예요? AI 같은 경우 뭔가 AI와 연관이 돼 있다고 하면, 아니면 엔비디아와 연관이 돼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? 주가가 무지성 매수가 또 들어오기도 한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런 흐름들을 보면 업종 형성이 가능한 게 상당히 좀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산업의 크기, 수주 금액의 크기가 중요하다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AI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작년만 하더라도 7월 달에 어땠어요? 2차전지 관련주들. 아니면 지금 최근에도 예를 들면은 뭐 삼성 SDI나 그 다음에 LG엔솔이나 아니면 뭐 SK이노베이션, 이런 어떤 큰 기업들이 양극재 업체한테 뭐 합니까? 발주를 해서 양극재 업체가 뭐 LNF가 뭐 수조 원에 수주를 했다. 뭐 에코프로가 수조 원에 수주를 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뉴스가 나오면은 주가가 이제 수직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발생을 했단 말이죠. 그래서 산업 자체가 지금 계속적으로 좀 팽창할 수 있는 상황에서 거기서 뭔가 수주, 큰 수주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으면 주가는 이제 급등이 좀 나타나기도 하죠. 그런 부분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통 우리가 뭐 수주 산업, 뭐 바이오가 될 수도 있고, 근데 바이오는 수주란 표현은 안 쓰죠. 기술 수출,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. 아무튼 지금 뭐 조선이라든지 뭐 건설도 있을 수 있겠고요. 그런 어떤 전통적인 우리가 뭐 수주 산업뿐만 아니라 새롭게 지금 뭐 최근에는 2차 전지라든가 그런 것들도 있는데, 가급적이면은 산업이 크고 그 다음에 지금 금액 자체가 큰 게 좋다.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책과 연관이 있으면 좋다. 다른 정부도 동일하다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? 우리 정책에서 뭔가를 투자하겠다. 뭐 예를 들면은 뭐 메타버스를 투자하겠다. 아니면 뭐 게임 산업을 육성하겠다. 이렇게 되면은 그 관련된 업종들이 움직이죠. 그러니까 최근에는 예를 들어서 뭐 의사와 정부의 갈등, 그것 때문에 지금 보시면 뭐 비대면 진료라든지, 이거는 뭐 정부 정책적인 부분도 있지만 시장에서는 갈등이 지금 지속되니까 확실하게 그런 쪽으로 뭔가 기대감이 생기는 부분들. 그래서 어찌됐건 정부에서 밀어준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된다. 예, 주가가 이제 뭐 밑에 자리에 있는 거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? 큰 폭으로 또 상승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은 우리가 매년, 아까 매 정부마다 그런 것들이 있긴 있었거든요.
근데 이제 뭐 대표적으로 보면은 MB 정부 때 2008년도 그때 뭐 4대강 테마라든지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또 많이 올랐었어요. 그죠? 예. 물론 이제 그 전에도 있었고 그 이후에도 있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은 그런 어떤 테마주들 아니면 정책주들, 뭐 최근에는 뭐 저출산 관련주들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그래서 면밀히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대기업과 연관 있는 것이 좋다. 대기업, 뭐 우리나라 대기업 뭐 삼성이라든지 뭐 현대라든지, 그죠? 뭐 LG라든지. 근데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뭐 애플, 그다음 뭐 아마존, 뭐 마이크로소프트, 최근엔 굉장히 핫한 게 뭡니까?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래서 다른 국가의 기업도 상당히 중요하더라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얼마만큼 있느냐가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향력이 큰 정부냐 아니면 기업이냐, 그러면 그들이 얼마만큼 투자할 건데, 아니면 새로운 산업도 또 어떻게 투자를 할 건데, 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주가의 반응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뉴스 체크할 때는 이런 것들을 반드시 보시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연관이 있으면 뭐 당연히 좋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정이 정해져 있거나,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일정 매매라고 이야기를 하고 디데이가 정해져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대선이 뭐 4월 10일이야, 총선이죠. 근데 이제 대선이 뭐 예를 들어 4월 10일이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그러면 대선 관련주가 지금까지는 흐름이 좋았다. 근데 이제 이 대선이 끝나면 어떻게 해요? 대선 관련주들은 빠지겠죠. 역사적으로 무조건 그래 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되게 좀 중요하죠. 아니면 어떤 실적 발표라든지, 기업들의 실적이 특히 뭐 어떤 기업이 실적이 굉장히 좀 좋다고 소문이 났어. 그래서 그 기업이 실적 기대감이 있었는데 정작 실적 발표를 하고 빠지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아까 그런 것들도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. 재료가 왜 소진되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거죠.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정이 정해져 있다, 아니면 또 연속적으로 있으면 더 좋다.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 잘 우리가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요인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다수가 이게 되겠어요. 되었어가 아닌데, 되겠어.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너무 익숙한 거보다는 새로운 것을 시장에서 원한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야, 이게 되겠냐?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런 거죠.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이게 뭐 인기가 있겠어? 이 노래가 괜찮겠어? 그러니까 들어봤는데 뭐 나중에 보니까 뭐 BTS 같은 경우도 뭐 이제 물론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BTS 노래를 듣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듣고 야 이거 뭐다? 이거 뭐야? 나랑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게 뭐 좋겠어? 근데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그게 초대박 나면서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든지 주식을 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조금 받아들일 수 있는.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뭐 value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야, 이거 총선용이니까 뭐 그냥 올라가다 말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Value 프로그램 관련주들이 최근에 시장에서는 그래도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죠. 그죠? 아니면 하락이 조금 제한되다든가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장점일 수 있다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꼭 큰 수익이 아니다고 하더라도 손실을 제한시킬 수 있거나 아니면은 우상향으로 점진적으로 계단식으로 움직여주는 value 관련주들이 많았어요. 뭐 자동차나 금융이나 지주사, 아니면은 뭐 공기업들. 그죠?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은 뭐 사실상 거기에 따른 어떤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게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. 쉬운 작업은 아닌데 혹시 내가 그런 생각을 평소에 주식에서 하고 있는 건 아닌가. 약간 이제 그런 생각들을 틈틈이 우리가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테마라는 게 여러분들 사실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사실상 엔비디아 때문에 AI 관련주들이 잘 움직이잖아요. 그럼 엔비디아가 올라가니까 하이닉스도 움직여요. 그죠? 그러면 이것도 뭐예요? 하나의 테마죠. AI라는 테마 안에서 하이닉스. 근데 거기 안에서 우리나라는 하이닉스가 뭐가 부각이 됩니까? HBM이 부각이 되잖아요. 그러면 또 HBM 관련주가 뭐예요? 하나가 테마가 되는 거고, 그 HBM을 또 잘 만들려고 하면 어때요? 어떤 공정들이 중요하고, 또 그러면 그 공정들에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이 움직일 거고, 그 다음에 나중에는 또 그 HBM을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또 새로운 공정이 또 필요할 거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테마들이 계속 쌓여가요. 아니면 또 신기술이 나오게 되면 또 테마들이 새롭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의 테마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내가 보다 더 집중하거나 다가갈 수 있다. 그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우리가 과거에 야, 나 테마주 매매에서 뭐 깡통 찼어, 아니면 손실 많이 봤어 하시는 분들, 아니면 본인일 수도 있고 주변 지인들이 그런 경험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테마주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은 건 사실인데, 테마라는 게 여러분들 잡주 매매만 뜻하는 건 아니에요. 방금 설명드렸던 대로 그런 부분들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, 그 다음에 관련해서는 우리가 또 매매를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는지, 이제 그렇게 우리가 좀 집중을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여기서도 뭔가를 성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은 좀 반드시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어떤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